Dent Choi.
네, 반갑습니다. 부산 덴트초입니다. 한 주 동안 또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무탈하게 잘 계셨죠? 오늘 제가 영상 하나 준비해 볼 것은 이것 역시도 많이들 물어보시고 참 궁금해들 하실 거예요. 유리막을 했는데 왁스를 바르면 되는지 안 발라야 되는지 여기에 댓글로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도 너무 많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은요, 유리막은 무기질이라 보시면 돼요. 그리고 왁스는 유기질이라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발라도 안 되는 건 없어요. 발라도 됩니다. 유리막을 하고 왁스를 발라도 돼요. 발라도 되는데 유리막의 특유의 그 무기질, 그러니까 무기질은 유기 성분이 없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돼요? 원래는 친수가 됩니다. 예, 그리고 이 차체의 정전기라든지 유리막은 먼지가 덜 붙어요. 훨씬 덜 붙습니다. 근데 그런 거 가로 느끼시죠? 왁스를 발랐는데 뭐 이렇게 달리다 보면은 먼지가 많이 붙어 있어요. 왜? 유기질은 먼지하고 친해요. 그래서 이제 먼지가 많이 달라붙는데, 특히 우리 저 타이어에 레자 왁스 같은 거 발라 놓으면은 뭐 안 좋은 거 바르면 어떻게 돼요? 비포장 조금만 가면은 뭐 타이어에 먼지가 뭐 엄청나게 붙어가 있잖아요. 이게 기름 성분이 많으니까 기름 성분은 먼지하고 친해요. 그런데 유리막 무기질은 먼지하고 안 친해요. 예, 그만큼 이제 성분이 일단 그러니까, 자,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발라야 될지 말아야 될지 답은 나와요. 그러니까 무기질 위에 유기질을 바르면은 무기질의 본연의 그 모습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무기질로 해가지고 먼지가 좀 덜 붙게 유리막을 했는데 그 위에 왁스를 바른다? 기름 성분의 왁스를? 그렇죠? 그러면 이제 답이 나왔죠. 근데 대신 자, 유리막도 무기질로 주 성분을 해갖고 친수로 나오는 게 있는데, 또 슬립감이 좋게 발수가 많이 나오게끔 되어 있는 유리막도 있습니다. 유리막 종류가 보시면은 저도 이제 한 두 가지 정도 가지고 나왔는데 가지수가 너무 많아요. 저도 모르는 유리막들이 너무 많은데, 발수가 많이 나오는 약은 솔직히 유리막을 왁스를 해도 돼요. 예, 발수가 많이 나오는 약. 왜 그런가? 슬립감이 있기 때문에 어차피 왁스를 바르면은 그 위에 더 슬립감이 생깁니다. 생기는데 무기질, 완전 친수형 무기질의 유리막은 되도록이면은 왁스 성분, 왁스 같은 것은 유기질 성분은 안 바르시고 거기에 맞는 관리제가 따로 있어요. 자, 유리막은 원래 제일 좋은 관리제가 유리막을 만드는 회사에서 그 약제의 전용으로 나온 관리제가 있어요. 예, 그거는 이제 업체, 시공업체에서 문의를 하시면 되는데 보통 보면은 없어요. 예, 보통 보면 없고 그냥 시중에 나오는 유리막 관리제를 사용하시는데, 유리막 관리제가 뭐 크게 뭐 왁스에 어긋나진 않아요. 왁스하고 다 비슷비슷합니다. 물왁스하고. 근데 그 관리제가 이제 발수가 나오는 것도 있고, 거기서도 마찬가지. 저번에 제가 다른 영상에서 친수 왁스, 친수 물왁스, 발수 물왁스 이렇게 영상을 한번 제작한 것도 있었는데, 보시면은 거기도 무기질의 친수형 유리막이었으면은 친수형 물왁스를 발라야 되겠죠. 그러면은 발수가 많이 나오는 유리막을 했으면은 발수형 물왁스를 관리제를 발라주시면 좋고, 자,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죠. 왁스를 유리막을 했어요. 유리막을 했으면은 거기에 대해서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왁스를 이렇게 발라 가지고, 또 다른 질문입니다. 이거는 자, 요만큼만 발라 볼게요. 자, 왁스를 바르고 이 왁스가 잔사가 많이 남는다는 분이 계세요. 그 왁스를 발랐는데 그게 이제 헤이즈 현상이라고 그러는데 얼룩덜룩하게, 특히 이제 검정색 차량은 얼룩덜룩하게 많이 보인다 그러는데, 자, 되도록이면은 왁스는 너무 오래 많이 말리지 마시고, 자, 거기에 제가 오늘 팁을 하나 드릴게요. 타월 딱 접고, 자, 여기서 왁스는 이제 끝났어요. 왁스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는데 바르는 것보다 깨끗이 닦아주는 게 더 중요합니다. 예, 더 중요하니까. 자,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했는데 만일에 왁스 자국이 끄먹깨매 끄먹끄먹 이렇게 보이잖아요. 헤이즈 현상이 보이면은, 자, 그때 그냥 놔둬도 돼요. 놔두면은 자연 소멸됩니다. 소멸되는데 그래도 그게 내 눈에 좀 거슬린다. 예, 이런 분들에게 제가 팁을 하나 드릴게요. 깨끗한 물타올입니다. 꼭 짜시고요. 항상 타올은 틀고 접어서 사용하십시오. 자, 과거에 제가 유리 잔사 없애는 거 영상 한번 올렸죠. 물 마르기 전에 물 닦아주라는 거, 그죠? 똑같아요. 물 걸려 가지고 한번 꼭 짠 걸로 가지고 닦아내십시오. 자, 이렇게 닦아내면 왁스 성분이 있기 때문에 물 잔사가 많이 없어요. 예, 물 잔사가 많이 없고, 자, 요렇게 하고 마른 걸로 한 번 더 닦아 주십시오. 마른 타올로.
이렇게 하시면은 왁스 자국이 훨씬 없어집니다. 헤이즈 현상이 많이 줄어들어요. 예, 이렇게 관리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괜찮고, 뭐 더 궁금하신 게 있었으면은 또 저한테 이렇게 개인적으로 문의를 한번 해주시면 좋고, 근데 12시 넘어서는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12시 넘어서 문의 전화, 문자 오시는 분들, 전화도 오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참 많은데 그 시간에 저도 자거든요. 자니까 어느 정도 시간은 조금 지켜가지고 저한테 문의를 한번 해주시면은 제가 언제든지 말씀을 드릴 건데, 특히 검정색 차량이 헤이즈 현상이 많이 보여요. 많이 보이는데, 그리고 이제 그 헤이즈 현상이 왁스의 종류 따라서도 틀리고 왁스 버핑 하는 시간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가지고 계시는 왁스를 오늘은 요만큼 해갖고 한번 닦아보고, 또 다음에는 또 요렇게 많이 발라보고 한번 닦아보고 해가지고 그 왁스를 빨리 이제 테스트를 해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예. 그 정도 정보만 알고 계시고, 오늘은 이 정도로 해가지고 제 정보 전달에 대해서 마무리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다음 영상 때 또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부산 덴트초이였습니다.